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이번에도 박서진님이 압도적인 결과를 내었습니다. 서울과 광주에 이어 세 번째로 열린 박서진님의 단독 콘서트 대구 콘서트가 어제 오후 8시부터 티켓팅이 시작되었는데요. 훈아형이 확인해본 바로 최초 매진이 불과 3분 남짓되는 시간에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두 번은 우연이고 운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세 번 이상 이어지게 되면 부정할 수 없는 실력이라고 하죠. 서울 콘서트와 광주 콘서트에 이어 대구 콘서트에서도 이토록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보여주는 박서진님의 인기에 세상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님의 강력한 티켓 파워를 볼 때마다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되는 것은 미스터트롯2 전국 투어 콘서트인 것 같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2가 막 종영했을 당시에는 1000석이 넘게 공석으로 남아있었던 때와는 달리 현재는 수백 석의 공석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 것을 보아 최근 박서진님이 미스터로또에 고정 출연함으로써 탑7 가수들에 대한 대중의 인식이 상당히 완화되어 콘서트 예매율이 상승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탑7 가수들의 인기와 인지도가 상승했다고는 하나 박서진님에 비해서는 압도적으로 부족한 모습을 보이는 것 또한 명확한 사실이었습니다. 박서진님은 다른 게스트 가수의 도움 없이 혼자 무대를 꾸미는 반면 미스터트롯 시즌2 콘서트의 경우는 탑7 가수뿐만이 아니라 탑7에 들지는 못했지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김용필 씨와 송민준 씨, 윤준협 씨 또한 출연하는 공연인데요. 10명이나 되는 가수들이 나오는 콘서트인 것을 생각한다면 매 공연을 쉽게 매진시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매진을 시키지 못하고 있지만 박서진님은 콘서트 예매가 열렸다 하면 바로 매진 세례가 이어지고 있으니 콘서트 예매율만 봐도 현재 미스터트롯2 탑7 가수들과 박서진님이 대중에게서 받는 인기의 격차가 얼마나 큰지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압도적인 인기의 차이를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미스터로또 2회차 방송에서 박서진님의 분량이 없다시피 하였으니 어떻게 방송이 좋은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었겠습니까? 어쩌면 TV조선 입장에서는 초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전국 콘서트를 진행하겠다고 했으니 진행은 해야겠는데 여전히 예매율이 부진한 상황을 보이고 있으니 방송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초조할 수밖에 없는 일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생각해야 할 것은 당장의 이익을 생각해 움직였다가는 오히려 본전도 못 찾고 망할 수도 있음을 생각해야 할 것인데요.
지금 예매율이 조금씩이나마 오르고 있는 추세를 보이는 것도 박서진님이 미스터로또 고정 출연을 받아들였기 때문이지, 만약에 박서진님의 합류가 없었더라면 미스터로또는 트랄랄라 브라더스와 비슷한 절차를 밟았을 것이고, 미스터트롯2의 콘서트 예매율 또한 어떠한 상승 없이 처참한 결과를 맞이했어야 할 것입니다. 가수들 간의 등수 세우기 놀이를 하자는 것이 아니라 대중들이 정말 관심을 갖고 있는 가수가 누구인지는 정확히 인식하고 방송을 할 때 해당 사실을 고려하여 연출하고 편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방송에서 자꾸 안성훈 씨를 비롯한 탑7 가수들을 인기 있는 가수들이라고 연출해봐야 정작 콘서트에서 그 뛰어난 인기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방송에서 그렇게 칭찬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박서진님의 인기를 증명하는 것은 콘서트 예매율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스타서베이에서 실시한 예능 출연자 브랜드 평판 조사에서 박서진님이 5월 2주차와 3주차 예능 출연자 브랜드 평판에서 압도적인 1위를 거두고 있는데요. 미스터로또 출연 전에는 박서진님은 주로 음악 프로그램의 게스트로 출연하였고 아예 정통 예능 프로그램에는 출연한 일이 없었는데요. 그런데 미스터 로또의 박서진님이 첫걸음을 내딛자 바로 예능 출연자 브랜드 평판 1위를 달성하는 이러한 결과는 정말 고무적이고 괄목할 만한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송에서 내는 결과를 보나, 행사장에서 들어오는 러브콜의 양으로 보나, 콘서트 매진 기록을 보나 말 그대로 압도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박서진님이지만 그렇다고 방송에서 어마어마한 특별 대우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가수들을 병풍으로 만들고 박서진님만 조명해라는 것이 아니라 대중에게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가수인 만큼 그 인기에 걸맞는 합당한 대우를 해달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TV조선은 박서진님의 팬님들께 솔직히 좋은 이미지는 아닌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미스터트롯2에서 그렇게 불합리한 연출과 심사를 진행해 상처를 주었고 그에 대한 어떠한 사과도 없었던 것을 생각해 본다면 정말 그만큼 박서진님에게 잘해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현재 박서진님의 팬님들께서 참고 TV조선을 시청하고 있는 것은 첫째로 박서진님이 TV조선을 덮어주기로 결정하셨기에 그 결정을 지지하기 때문이고, 두 번째로는 이번에는 TV조선이 박서진님을 등한시하지 않고 제대로 된 연출과 조명을 보여줄 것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TV조선과 미스터로또 제작진이 잘 알고 있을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미스터로또 2회차는 많은 팬님들을 실망스럽게 만들었는데요. 미스터트롯 2 탑7 가수들을 살리는 방법은 다른 데에 있지 않습니다. 인기 가수 박서진님의 인기와 인지도를 토대로 차근차근 이들의 이미지를 개선하고 인기를 늘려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시청률이 나와야 방송이 화제가 되고 추가적인 시청자의 유입이 생기는 것은 어린아이도 아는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지난 미스터로또 2회차 때는 너무 노골적인 탑7 가수 띄우기 방송이었고 그로 인해 그중 최고의 인기 가수인 박서진님의 분량을 실종되었고 게스트로 섭외한 김호중 씨와 송가인 씨 또한 제대로 조명을 받지 못해 대중의 싸늘한 외면이라는 결과로 돌아온 것입니다. 박서진님의 팬님들께서 박서진님을 닮아 참 천사 같은 분들이시고 넓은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십니다. 하지만 천사 같은 답별님들께서도 참지 못하는 것은 박서진님을 홀대하고 역차별을 가하는 것일 텐데요. 아직까지 박서진님에 대해 정당한 대우를 보여줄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팬님들의 기대를 TV조선이 저버리지 않길 간절히 바라며 정말 다가오는 미스터로또 3회차에서는 이러한 실망스러운 모습이 아니라 현재 콘서트에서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보여주는 대세 가수다운 대우를 해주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확인해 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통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